아, 구금이 개꿀이네. 잠깐만. 국경관리성에서 절도사건 발생, 일부 물품들이 도, 도난, 안테그리아 첩자 활동의 행적이 드러났다. 오. 가장이 된 마음가짐? 그럼요. 저는 항상 가장이 된 마음가짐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 계속 해볼까요? 자, 아, 자, 하기 전에, 잠깐만. 음, 어, 됐다. 자, 어, 뭐야 이거. 어, 이거를 딱 여기 맞추면 되죠. 미카일 사라토브, 미카일 사라토브, 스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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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테파니죠? 스테파니 그레이, 그레이레? 그 스테파니 그레이레? 야, 이름이 왜 이래? 스테파니 그레이레? 미하일 사라토브, 스테파니, 미하일 사라토브, 스테파니. 자, 걔네들은 걸러내면 돼요. 통과시키면 안 돼. 자, 훼손됐습니다. 어우씨, 문서가 위조되고 있대. 어떡하냐 이거. 십이 주. 그래? 어, 일단은 여자가 아닌 것 같아. 아, 여자네요. 뭐 별, 별다른 문제가 없, 없죠? 자, 합격. 어, 뭐야? 위조된 허가서라고? 어, 이 아저씨 또 왔네. 아니야, 걔네들 통과시키면 안 돼. 걔네, 걔네 그 첩자 활동하는 애들이야. 걔네 나쁜 애들이에요. 걔네 호, 통과시키면 총살당해요. 어, 잠깐만. 오야, 드디어 이 아저씨 똑바로 됐는데? 십구 일. 오야, 축하드려요. 오, 야, 이 아저씨 통과인데? 자네가 최고일세. 최고의 국가지. 이거 밖에나. 아, 머리 이런 걸 다. 감사합니다. 뭐야 얘. 좋은 아침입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네 명을 체포했다네. 네, 그래서요? 성곽은 짭짤하다고? 부족해 보이는데, 그니까. 어. 독감이 걸려서 아내가 아프다고. 어.
이 새끼 나 속인겨? 아, 나머지 다음에 준대. 그래? 아, 뭐, 뭔가, 야, 속은 기분인데. 근데 뭐, 우리 아들도 아프니까. 오이씨. 지나가는 길이라고? 잠깐만. 잠깐만. 문서. 그거 와서. 아, 맞네요. 자, 어, 그거 되지 않았어요. 뭐, 별로 그거 없죠? 자, 다음. 어, 그래. 자, 얘는 걸러낼게요. 봐, 야, 결, 결사단이 나쁜 놈들이라니까. 결사단이 나쁜 놈들인데 걔네를 통과시키면 총살당한다고. 어, 백팔십칠이라고? 신장이 안 맞는데. 키가 줄었나? 키야 언제든지 변하잖아. 근데 야, 거의 십 센티미터가 줄었는데? 거의 십 센티미터가 늘-, 줄었는데? 자, 일단 지문 한번 찍어보세요. 불일치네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선생님. 제가 보너스를 받겠네요. 자, 다음. 별 문제가, 별 문제가 없는 것 같아. 자, 별 문제가 없죠? 자, 합격. 자, 다음. 아우, 힘들구만. 이거 참. 뭐야? 아, 위조된 입국 허가서라고? 뭔데 이건 또. 아, 뭘 또 이런 거다. 같은 실수, 실수 아닌데. 아, 하여간. 아, 지들끼리 첩질하지 왜, 어? 나는, 어? 얇, 얇고 길게 가자는 주인데 말이요. 어? 난, 어? 이런 봉급에 마음에 드는데. 응? 자, 문서. 외교관 허가서. 잠깐만요. 관련 없대.
이름 같고 여권번호가 다르네. 자, 구금. 무슨 일이긴 다르잖아. 다음. 야, 이 총살이나 혼나나. 야, 똑같아. 야, 이목구비 왜 이렇게 뚜렷하냐? 이 주쯤. 네, 합격. 자, 다음. 뭐야? 아, 만기를 안 받네. 하, 간만에 만기를 안 받네. 아, 미치겠네. 왜 이렇게 실수를 하냐? 어? 야, 이, 오늘 별로 못한 것 같은데. 아, 이, 너무 복잡해져, 점점. 아, 너무 복잡하다. 보자. 팔십이. 어, 별로 문제될 거 없죠? 어이, 문제될 게 있네. 여권번호가 다르네. 뭘 해야 할지 모르겠군. 구금이지, 임마. 별일 아니야? 자, 내일 여섯 시에 다시 오십시오. 아, 이, 이번에 돈 얼마 못 벌었어. 어떡하지? 수상한 남자가 애직이 누구냐? 어이, 잘못 먹으면 배탈 날 것 같은데. 일단은 낭만비에 씁시다. 아, 이 잘못 먹으면 배탈, 배탈 날 것 같은데. 아, 이, 배탈 날 것 같은데. 나는, 어, 애국자가 되겠어. 안녕하신가, 검문관. 어, 안녕하세요. 좀 어떠냐고? 음, 좋지 않은데. 어, 물어볼 거 있는데. 어. 어. 야, 이거예요. 이거예요. 이거 가져가세요. 어. 어. 생긴 거 본 적, 여기 있네. 자. 그래, 여기 있잖아. 줄게요. 여기 있어요. 준다고요, 이 새끼야. <laughs> 받아가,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받아가라고. 아니, 받아가라고, 이 새끼야. 아니.
직장을 구했다고? 어. 잠깐만, 이 문서. 어, 맞네. 어, 뭐, 별로 문제될 게 없네요. 만료기간 멀었고, 일반 노동. 자, 두 달. 문제될 게 없다. 자, 여권번호가 다르고, 어, 그러네. 여권번호가 다르네. 어, 야, 큰일 날 뻔했어. 큰일 날 뻔했구만, 이거. 어? 야, 눈이 여러 개라 다행이지. 뭐 하긴 임마, 잡혀가는 거지. 자, 빨리 나가. 자, 다음. 음, 팔십칠, 백칠십팔. 맞고, 어, 이름 맞고, 생년월일, 생년월일 맞고. 자, 합격. 수리군을 만나면 연락 올 때마다 다섯 장씩 준다고? 오야, 수리공? 야, 괜찮은, 야, 괜찮은 그건데, 부업인데? 이름 막, 어, 이름 틀렸네. 자, 이름 틀렸네요. 어, 야, 괜찮은 부업인데? 이름이 두 개라고? 자, 지문 한번 봅시다. 자, 뭐야, 이 발가락질인겨? 왜 이렇게 못생겼어? 어이구. 기다려봐. 이름이 다르잖아. 이름이 두 개라고? 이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 일치하는데. 가명조회 불가니까 일단 불합격 줄게요. 자, 일단 불합격 주겠습니다. 자, 다음. 자, 이거 이쁘게 쌓아두고. 여기에서 산다고? 보자. 여자냐? 타임. 어우, 끔찍하다 정말. <laughs> 아, 아, 입국 만기일이 지났네.
지금까지 문제 없었다고? 그지? 지금까지 문제 없었는데 지금부터 문제가 생기지. 그지? 둘 다 싸구려니까. 뭐지? 아씨, 가만히 있는데 욕먹었어. 기분이 나쁘구만. 어, 뭐야 이 뾰족머리는. 잠깐만 이거, 잠깐만 문서 이거 입고 가서. 어, 아니네. 맞네요. 자, 만료일 멀었고. 여자? 어, 그러네. 어, 야, 님들 잘 보네. 난 천천히 보고 있는데. 적힌 대로라고? 자, 몸수색 한번 하겠습니다. 자, 달렸나 안 달렸나 어디 한번 봅시다. 달렸나 안 달렸나 어디 한번 봅시다. 아! 내 눈! 아, 세상에. 어우 씨, 끔찍하다 야. 빨리 들어가라 야. 어우 씨. 자, 다음. 어, 세상에. 기술. 일하러 왔다고? 야, 무슨 일 하냐? 그래, 야, 야, 이, 이 사람한테 이거 자, 한번 줘봐야지. 일거리 준다고? 어. 이거 맞냐? 이, 잘못 준 것 같은데. 자, 보자. 맞고. 뭐 별 문제가 없네요. 별 문제가 없네요. 자, 자, 다음. 야, 이 점점 애들이, 야, 지능화돼 가니까, 야, 이거 통과시키기가 어려워. 어, 이름 맞고, 여권번호 맞고, 체류기간 통과 이 주. 어, 이거 아니고, 어, 다른 나라로 가는 길. 자, 여잔지 한번 보고, 어, 여자네요. 자, 뭐, 통과시킵시다. 별 문제되는 게 없네요. 자, 다음 손님. 어, 야, 이거, 어우, 힘들구만, 게임. 음, 체류기간. 어, 이 주 정도? 어, 이름 맞고, 어, 만료됐네요. 어, 뭐야.
돈을 가져왔다고? 아이. 오야, 딱 되네. 야, 딱 벌었네. 아이, 삼고초려라 하지 않았는가. 하지만 난 받, 받지 않겠어. 그럼 삼천 원 가져오지? 그럼 그때쯤 받아야지. <laughs> 야, 여기, 여기가, 여기 애들이 극한 직업이네. 미카엘 스테파니. 자, 들여보지, 보내지 않, 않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규정. 자, 검문관, 해외 감독관이 외국인 정밀조사 좋지 않다면 불만을 토하고 있대. 모든 외국인들은 키, 몸무게, 아, 신분 보충 증명표를 갖고 와야 된대. 아, 진짜 극한 직업이다 이거. 하, 극한 직업이네. 아, 체류기간 이 주? 그래요? 자, 일단은 뭐 한번 볼게요. 자, 백칠십오에 얼추 맞고 팔십. 자, 짧은 곱슬머리, 엄지. 이거는 왜 주는 거냐? 지문검사를 해봐야 되나? 음, 별다른 문제가 없죠. 어, 별다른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 자, 합격. 캠을 밑으로 해달라고? 캠을 밑으로 하면 또 여권이 안, 보이, 안 보인다고 뭐라 하니까 그냥 이대로 하겠습니다. 자, 캠, 캠을 또 밑으로 하면 또 여권이 안, 안 보인다고 뭐라 하니까 그냥 이대로 있을 거예요. 이민 왔다고? 곱, 곱슬 단발머리. 아, 정말 힘들구만 이거. 자, 만료일. 문, 만료일 문제가 없죠? 아, 정말 어렵구만. 문제 없고, 문제 없고. 자, 입국 만기일이 다 됐네요. <laughs> 지금까지 문제 없었는데. 아이, 그럼요. 지금부터 문제가 생기는데. 자, 돌아가십시오.
자, 다음. 아유, 머리마 자꾸 가르마가 어? 내려가는 거 봐. 어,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이에요. 아, 그럼요. 네 명을 체포했다고? 어, 돈 줘. 어, 좋아. 지난번, 어, 야, 착한 애였네. 나머지 전부라고? 아, 지금 가진 전부라고? 나머지도 준다고? 아, 저 친구도 힘들어 보이는데, 음, 딱하네. 음, 그래도 뭐, 야, 꼬박꼬박 주는 게 어디냐. 이거 덕에, 야, 어, 이번 달은 좀 버틸만 할 거, 아, 이번엔 좀 버틸 것 같구만. 짧은 머리. 보자, 만기일 문제없고, 만기 문제없고, 자, 이름, 이름 문제없고, 여권 번호가 문제가 있네요. 자, 여권이 문제가 있네. 여권이. 그죠? 자, 여권이 문제가 있네요. 다시 확인. 음, 구금. 뭐 하는 거긴 잡혀가는 거지, 이 새끼야. 나가 빨리. 자, 다음. 야, 바빠. 나 가족들에 위해 어? 봉사하려면 되게 바쁜 사람이야. 자, 무슨 목적으로 와? 친척 만나기. 어, 방문은 팔 주. 팔 주면 두 달 맞죠? 여자라고? 잠깐만요. 오이, 되게 충격인데 이건. 자, 맞고 육십삼 킬로그램 백오십사. 자, 키가, 키가 안 맞네요. 자, 키가 안 맞네. 자, 지문. 자, 지문 주세요. 자, 일단 엄지 한번 대조해 볼게요. 데이터 일치 한번 볼게요. 데이터 일치. 별로 문제될 게 없네요, 이 친구. 자, 보내겠습니다. 뭐 키가 갑자기 뭐 컸겠지 뭐. 폭풍 성장 했겠지 뭐. 그죠? 자, 다음. 폭풍 성장 했나봐요. 서류를 제출하십시오. 이보게나. 어, 어, 잃어버렸어. 어, 탈의실. 어, 시합에서 이겼으니. 어, 무슨 시합? 뭔데 이건? 야, 일단 뭔지 몰라도 야, 고마운데. 미안, 야, 법에 걸린다. 야, 돌아가. 우승기 돌려달라고? 우승기 이미 걸었어 임마. 아, 다음번에 다시 와라. 서류를 제출하십시오. 일하러 왔다고? 어, 어, 야, 기술, 기술직이네. 얘한테 줘야겠다 이거.
잠깐만요. 자, 노동청 문서 노동허가서. 어, 네, 맞네요. 자, 기본 규정. 음, 자, 어우, 야, 정신없다 진짜. 정신없네. 이름 맞고, 여권번호 맞고, 만료일 충분하고, 만료일 충분하고. 자, 합격. 자, 가기 전에 이거 한 장 가져가. 별거 아니야. 오호라. 야, 관심, 관심 생겼다. 관심 생겼다. 개이득이야 이거. 이틀, 어, 통과. 자, 이름 같고, 여권번호 같고, 자, 입국만기 문제 없고, 여자라는 게 좀 걸리고, 문제 없고. 자, 어, 살이 좀 빠졌네, 이 친구. 이 친구 살이 좀 빠졌네. 몸수색. 보자. 자, 보자. 아, 근데 보고 싶지 아. 어우, 야. 들어가, 임마. 자, 다음. 체류기간 이 주. 신부확인서. 어, 그럼. 야, 말이 많은 놈은, 야, 수상해. 야, 말이 많은 놈은 수상해. 이름 갖고 구십일, 백팔십육. 짧게 자른 머리. 뭐, 야, 맞네. 별로 이상할 게 없네. 야, 합격. 돈으로 매수하는 거. 그럼, 야, 난 돈이면 만사 오케이야. 이런 날. 뭐야. 아, 위조된 입국 허가서였네. 입 터는 애들은, 야, 조심해야 돼, 일단. 짧은 머리. 입 터는 애들은 조심해야 돼. 야, 처음이라 벌금이 없지만 이거, 어? 한 두 번째부터 엄청나거든요, 벌금이. 칠십육. 문제 없나? 문제 없네요. 뭐 딱히 문제될 게 없네. 자, 지나가세요.
트위치로 얼마 나오냐고? 야, 이씨, 쏘고 말해, 임마. 돈에, 어? 돈에 한번 해주고 말해, 그런 건. 물어봐. 아, 야, 그래도, 야. 야, 그래도 돈 딱 맞게 벌었네. 범죄 피난처. 아, 좋지 못한 평가를 얻다. 야, 좀 더 열심히 걸러내야겠구만. 안테그리아 내부 고발자, 블라블라.